그러니까 이제
여러분, 아가페 끝났어요. 아가페가 끝이 났습니다. 예! 아가페 끝났다! 아마 이제 그 다음은 앨범으로 돌아올 것 같은데, 앨범이 7월 말이나 8월 말 이때쯤 생각하고 있습니다. 형님, 저 차 먼저 한번 열어주세요.
아, 네.
이거 맞죠?
네네.
응. 아,
문 닫을까요?
네!
아, 오케이.
감사합니다. 저 지금 대학교 축제하고 있습니다. 영남대 가고 있어요. 어쨌든 7월 말이나 8월 말 생각하고 있고, 지금 유튜브 가서 영상 나왔는데 안 보신 분들 빨리 가서 봐주시고, 아가페 마지막 영상, 마지막 비디오 나왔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했다, 현진아. 너무 힘들었어요. 아가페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. 솔직히 차트인할 노래예요. 뭐 안 듣지 사람들. 나쁜 놈들. 나쁜 놈들. 어쨌든 수고하셨고, 7월 말이나 8월 말, 네. 친더 아가페 앨범 제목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친더 아가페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영남대에서 뵙고 대학교 축제 가요. 그렇게 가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7월 말, 8월 말 앨범이니까 아마 한 7곡 생각하고 있으니까 일주일에 쉴 수 있어요. 일주일만 쉬고. 근데 못 쉬네, 행사 때문에. 씨발. 근데 8월 말보다 더 밀릴 수도, 아, 그건 아니겠지? 7월 말도 좀 빡셀 것 같긴 하고. 어쨌든 수고했습니다.
아니 얘들아, 내가 지금 아가페 끝난 기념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대학교 언제 와요 언제 와요 하고 있어. 딱 봐도 모르겠어. 카니발 아니잖아. 가고 있잖아 얘들아. 왜 의도를 파악해주지 못해. 내가 어디 가고 싶다고 가는 게 아니잖아! 단가가 맞고 이게 니네가 나를 초대해줘야 가지. 어디 와줘 어디 와줘 너 못 간다고 나는. 니네가 학교에 얘기해. 그 다음에 우리 회사랑 니네 학교랑 얘기를 하고 단가가 맞으면 가겠지. 너만 보고 싶어 하니까 안 가는 거야. 못 가는 거야 내가. 니네 학교 전체 학생들이 보고 싶은 게 아니라서.
안 먹을래?
먹을래.
근데 밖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. 소스가 너무 흘러.
흥거네? 라메 라메.
저 사진 한 장만.
알겠어. 먹고 있는데 그냥 상관없이.
저 스웩이죠. 빨리 빨리 찍어야 돼.
<laughs>
아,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우리 행사 안 늦었냐?
안 늦었다.
와, 한 번만 찍어줄 수 있어요? 와, 진짜 미쳤다.
와.
가시죠. 가서 먹자.
하나 더.
네.
아, 이거 흐른다, 씨발. 존나 당황했네, 축구군단, 씨발. 뭐 있었어?
응. 팬들. 어쨌든 7월 말 8월 말 생각해 주시고 아가페 영상 나왔으니까 아가페 영상 많이 봐주시고.
마마우사야. 아, 네. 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 호미들 앨범은 아마 안 나올 거예요.
해체, 해체.
아!
미쳤어, 미쳤어. 다시 해보자, 다시. <laughs>
두 번은 없다. <laughs>
반응 한번 봐요. 좀만 기다려봐요.
얼마나 맛있나?
소스 더 찍어줘.
먹어.
손 <laughs> 완전아 봤어? 빡빡이야, 빡빡이. 재밌지?
와, 배불러.
형님 탈모예요?
혹시 휴지?
저 그거 좀 빠지더라고요.
아니. 댓글 읽은 거예요. 루이 반삭 해가지고.
형님 휴지 있어요?
있어요? 휴지 없어요.
없어요?
예.
형님.
큰일 났는데 씨발.
진짜 없는데?
존망이다.
있어. 여기 찾아보면 있을 거 아니야. 어쨌든 빠이빠이입니다.
좀 올려봤어.